세종대왕 시절의 유명한 대신이나 학자들 가운데 꼬투리를 잡자면 잡히지 않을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세종대왕이 왕위에 오르는데 결정적으로 기여한 유정현은 아주 인색한 고리대금 업자였고, 집현전 학자들 중 맏형격인 정인지는 본인의 생활은 검소하나 재산 늘리기를 좋아해 이웃의 전답까지 점유한다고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당시 최고의 천재로 가장 높은 학문과 경륜을 인정받아 집현전 대제학을 지낸 변계량 또한 장가를 들었다 아들을 낳지 못하는 아내를 버리고 다시 장가를 들기를 수차례나 반복했습니다. 조선시대의 가장 뛰어난 정승으로 꼽히는 황희는 서열 출신으로 공격을 받기도 했으며, 역적의 아내를 숨겨두고 간통을 저지른 것으로 탄핵을 받았으며 수많은 비리 사건에 연루되어 이름이 오르내렸습니다. 10여 년간 이조판서를 지내며 세종의 인사 시스템을 정비한 허조는 지나치게 깐깐하여 다른 신하들의 기피 대상이었으며, 청백리로 유명한 정승 맹사성은 조선을 개국한 이성계의 고려시절 경쟁자였던 최영 장군의 외손자였습니다. 최고의 과학자로 이름을 떨친 장영실은 귀화한 중국인과의 기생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이었으며, 북방 개척으로 유명한 장수이자 정승의 반열까지 오른 최윤덕은 어린 시절 그릇을 만드는 천민의 손에서 자라 학문을 제대로 익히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출신 배경과 여러 가지 결함들을 가진 인재들을 모아 단점들을 가다듬고 장점들이 충분히 발휘되도록 해 국가 전체의 경영에 어우러지게 만든 지휘자가 바로 세종대왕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은 이처럼 사람을 씀에 있어서 국가를 경영하는 큰 틀에서 생각하고 판단했습니다. 허물을 먼저 보고 사람을 재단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세종대왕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은 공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보위에 오른 지 1년 정도 되었을 때 대신들과 조회를 하는데 태종의 장인인 김점이 와서 자기 자식이 감기에 들었다 하여 어의의 진찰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는 청을 했습니다. 태종이 상황 정치를 하던 시절임에도 세종대왕은 태종의 장인을 심하게 질책했습니다. 공적인 업무를 보는 자리에 사사로운 일을 가지고 와 청을 하였던 것이고, 그 일에 대해 탄핵하지 않은 사간원의 관리들까지 비겁한 소인배라며 나무랐습니다. 김점은 끝내 세종 시절에 중요한 벼슬을 하지 못했습니다. 세종대왕은 철저하게 공적인 분야에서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를 기준으로 사람을 판단했습니다. 사적인 부분은 교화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인재를 쓰는데 편견이나 선입견을 배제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백성들에 대해서는 항상 긍휼히 여겼지만 무조건 어질게만 하지 않고 법치의 효율성이 전체 백성들에게 더 큰 이익을 준다는 것을 이해하고 이를 실천했습니다. 세종대왕의 포용력은 무조건적인 포용이 아니라 공과 사의 구분을 철저히 하고 목적 지향적으로 취한 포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포용의 가치를 실행함으로써 조선 초기의 정과 통합을 이뤄냈습니다. 세종대왕은 포용은 품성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을 보여준 우리나라 역사의 가장 위대한 위인이 된 것입니다. 오늘의 광화문 칼럼이었습니다.